그래서 이제 대구촌놈이 오늘 배, 요 배달렉 설치하는 방법을 간단하고 쉽게 팩트 있게 조리 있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까 싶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번 조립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안장 시트가 있습니다. 요 안장 시트 밑에 보면은 얘를 밑에 볼트가 있어요. 자, 볼트가 있는데 요 밑에 볼트를 풀어주시고 얘를 뒤로 해가 올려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흔들면 안 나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음. 음. 그냥 드라이버로 빼가지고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컨트롤러 박스 통 하나, 그리고 배달에 이렇게 다 갑니다. 네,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아, 이런 와, 와셔 종류는 이제 저희가 따로 이렇게 다 담아드려요. 이렇게 요거 그건 간단하게 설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아, 풀면은 그냥 쉽게 빼가지고 놔두시면 되세요. 자, 자 나오죠? 자, 오케이, 다 분해됐죠? 자, 여기서 여기서 치면 돼. 간단하죠? 근데 저 같은 경우에 보통 이쪽에 맞춰줍니다. 최대한 뒤쪽으로. 요 구멍이 맞춰서. 어. 컨트롤러 박스 쓰는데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. 네. 자, 이렇게 놓고 돌. 네. 네. 하나 팁이 있어요. 팁이 바로 뭐냐? 바로 케이블 타이입니다. 뒤에 것까지 다 눌려버리면 나중에 케이블 타이가 들어가기가 힘들어요. 네. 맞죠? 이런 식으로 나오게 돼요. 네. 여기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나오죠?
아, 네.
네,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. 네. 어려운 거 없어요, 절대로. 자, 여기도 한번 잡아주고, 네. 얘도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. 그러면 예를 들면 반대쪽도 마찬가지. 어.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, 간단하게. 그냥 이게, 자, 이런 식으로. 누가 다 할 수 있는 것 같아. 응.
여자도 할 수 있나요?
아, 당연하죠. 여자분도 충분히 혼자 밑에 자, 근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은, 자, 보자. 돌아가죠. 그죠? 어. 요거 풀어주고, 어. 요거 풀어주고, 요걸 밑으로 딱 넣어주십시오. 넣어주고, 똑같이. 어?
자, 여러분, 너도 할 수 있어.
<laughs> 네.
어려운 거 없어. 겁먹을 필요 전혀 없어요. 예. 누구나 쉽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게 작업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작된 상품이기 때문에 예, 겁내실 필요 없고 사가지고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그 정도 만들 줄 알면은 내 기계 내가 손볼 줄만 알아도 유지비 절반 이상 줄입니다. 그리고 뭐 배기나 이런 거 하신다 하면은 이런 거 간단하게 뭐 거금 들일 필요도 없이 이런 어, 소자본으로 시작해가지고 돈 많이 버시고 항상 안전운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라이더의 생명은 무조건 헬멧입니다. 헬멧 꼭 착용 부탁드릴게요.
사장님!
알림 설정해주세요.